여보, 구독 눌렀어?
어? 아니?
구독 왜 안 눌렀어? 어? 구독 눌렀어야지? 자, 우리 탱고 씨는 북한에 살면서 삐라라는 걸 받아보셨어요?
아니요. 지금 모르겠어요. 제가 있을 때는 저 지역만 해도 삐라를 보면 처벌받았거든요.
응.
삐라를 하면 되게 좀 무서웠어요. 남조선 삐라잖아요.
음, 음,
그게 무슨 내용과 무슨 그림이 있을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선생님도 이 삐라를 보면 선생님도 가져와야 되고 봐서도 안 되고 궁금해서도 안 되고 뭐 그런 식이었거든요.
음, 음,
제 기억이 맞다면 이게 삐라 같은 건데 그게 자유분방한 사진 있잖아요.
음, 음.
그게 그게 삐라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삐라를 본 기억이 있거든요. 그야말로 혁명적인 삐라는 못 봤지만 그 그림 같은 삐라는 본 기억이 있거든요. 삐라 자체가 딱 들었을 때 보면 안 되고 무섭고 이런 느낌이었어요. 생겼어요.
어, 삐라 같은 거 우리가 보면 안 되는 거구나, 절대적으로.
아우,
어.
어, 보면 큰일 나는구나.
그럼 단칼에 그냥 예, 날아가는
네.
아, 그럼 우리가 보고 그냥
거지.
네.
가져가야 되는 거야? 갖다 줘야 되는 거야?
그러니까 보고도 못 본 척 해야지. 난 그렇게 교육받았거든요.
아, 맞아.
음,
어떻게?
아, 그러고 보니까 저희가 지금 다
음.
예.
함경북도잖아요.
근데 지역은 완전 다르지.
예, 그렇지.
예.
지역은 달라도.
얘는 해령이지.
저 같은 경우에는 삐라라기보다는 약초뿌리도 캐 먹으러 오고 산에 막 다니잖아요.
예. 예.
음,
근데 산에 이제 어른들이 갔다가 이제 물건들을 주워오더라고요.
아.
예, 예를 들면 저런 플라스틱으로 된 이제 이쁜 통이라던가 주유할 때 쓰는 그런 말통들 있잖아요.
음, 음,
네, 예.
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주워다가 많이 썼어요. 입소문 타서 아 이거 어디 가는데 이거 지금 하늘에서 뭔가 이제 떨어졌다.
음.
뭐가 비행기가 날아가면서 이제 떨어졌다 하는데 옷이라던가 여자 속옷도 막 나오고 그리고 이제 그런 비닐봉지 물건들이 많이 떨어졌다 해서 거기 가서 많이 주워 왔었어요.
네. 네.
근데
그럼 다양한 거 보내는구나.
어, 맞아.
예. 그래서 옛날에는 저희 엄마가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강원도 쪽이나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북한 사람들이 힘들게 산다고 달러 돈이라던가 아니면 또 이제 식량 옷도 보내고 해서 먹을 거를 지원을 해줬다라고 하더라고요.
어, 아. 예. 삐라가 여러분 그 종이만 삐라가 아니라 남조선 물건 돈이 됐던 넘어가는 게 그 삐라인 거죠.
근데 그걸 어떻게 넘기는 거야?
왜냐면 큰 풍선 같은 데다 하얀
큰 풍선 같은 기구를 타서
아, 뭔지 알겠다.
풍선에다가 어, 배는 까 배를 깜 배를 깜짝해가지고.
아, 나도 진짜 어렸을 때 봤던 것 같아.
그런 거는 아 그거 그런 거는 왜 거기에다가 보내는지 혹시 아시나요?
어, 모르지.
탐지기에 안 걸린다고 합니다.
아, 안 걸.
오, 예. 아시네? 예, 예.
비행기나 뭐 이런 데는 그 군사기지에서 딱 그게 적발이 되는데 기구 같은 거는 탐지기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
어, 어.
맞아요.
이렇게 넘어가는데 지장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.
음,
삐라 좀 날려봤는데요.
음.
<laughs> 뭐 어찌됐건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걸로 삐라를 보고 북한 주민이 이렇게 안 그래도 먹고 살기 힘든데 이렇게 예, 예,
도움 주려고 보내는 건가, 대부분?
예.
예, 예, 그거 뭔가
음.
옛날에는 참 도움 주려고 보냈다라고 하던데 요즘은 진짜 피해를 주려고 보내는
예, 예.
보내지.
건 아닌가.
그치. 요즘에는 또 사이가 또 안 좋고 하니까 더 그런 생기죠.
근데 나쁜 내용을 보고 그 사람이 처벌받는다면 과연 이 책임을 누가 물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
그렇죠.
삐라를 발견해서 내가 주웠을 뿐인데 그걸 야
맞아요.
그 자체로 처벌, 처벌하니까 어, 어.
책임을 묻는다고 처벌한다면은 세상에 그만큼 억울한 게 어딨어?
그래서 어, 참 그 달러나 먹을 거나 입을 거나 좀
억울하지. 네.
그, 그런 거
보내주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좋을 것 같아요.
아예 한글 글자가 아예 하나도 없는 예, 그런 걸로다가.
받아도 처벌 안 돼요? 아, 안 맞는 걸로 그거 웃기겠다.
그렇죠, 그렇죠. 예.
그 꽃제비가 이렇게 딱 걸어가다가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.
음.
아유, 돈벼락이랑 맞고 싶다. 어, 이런 얘기 하는데, 예, 예.
그거 진짜 맞고 싶은 <laughs> 벼락 중에 하나.
여러분도 다 맞고 싶잖아요. 여, 여러분도 혁명적으로 그냥 눈 뜨면 맞고 싶잖아요.
아, 당연하지. 앉은 자리에서 놀, 다 돈벼락이 쌀벼락 확 맞았으면 좋겠다.
그, 그래서
야.
삐라가 딱 떨어진다.
떨어진다 그러면 근데 이제 꽃,
와.
날벼락 맞은 거지.
어, 근데 꽃제비 이제 걸어가다가 이제 진짜 거, 거짓말하고 이제 달러 머리 딱 떨어지는 거야. 그럼 딱 하면 아 새끼들아 장마당 가자 해가지고 막 까베기 먹고 그러는 거 아니야. 어?
상상은 자유니까.
그렇지.
그렇지.
내 상상이었어.